에링이 전승이네.
왜 다 얼랭임?
不穏な気配がします。気をつけてください。
시즌
うん、一緒に戦おう。救済をもたらす
초기화됨.
아, 찾았다.
青い鳥よ。せ
아니요.
어, 초기화됐네. 다 언랭이네.
어?
얼랭이라고?
오늘? 뭐야, 이번 판 초기화 됐어?
すべてを照らす光よ。
어, 우리 랭크 없어, 지금. 나한테 랭크야.
よ進化をお見せ。
어.
最初のご加護。
어, 그러네. 뭐야.
원령 냄새.
や、うん、一緒に戦 おう。
어? 근데 시즌 칠인데.
어, 그렇네? 초기화 됐네?
아닌데? 다시 나, 어, 뭐야.
오, 야, 랭크 없어졌다.
응.
밴픽하십시오.
어, 뭐야, 내야?
아,
아, 뭐 할까? 뭐 밴할까? 아, 악레 보기 싫어. 스카 밴해라!
어, 스테이크를.
아, 이게 클린하자. 클린하게 게임하자, 클린하게.
응.
스이카 벨 안 하면 우리가
喜べてください。
아, 나 스, 스카 안 할 건데.
스이카 넘겨줘. 스이카 상대할 수 있긴 해.
오케이? 뭐 할까?
や、
먹고.
不穏な気配がします。
스이카 상대로 뽑을 거 많지.
静粛に。一緒に戦おう。
레이브도 있고, 아, 사나이도 있고,
はっ、や、
심지어 이쿠도 살아있대, 지금.
응?
제가 하겠대.
야, 오히려 좋아. 아이큐 나올 수도 있겠는데?
아이.
왜? 사토리 다 뺏겨서? 탱커? 메인 탱커?
이러고 우리가 이쿠 가져가면 저기 이제 끝장나는데?
이쿠는 안 쓸 때?
어.
물음표.
進化をお見せします。フォトンシンセシス。うん。日向ぼっこの時間ですよ。最初のご加護。や、
왠지 저거 탱톡 아니야, 기분 느낌이.
<laughs>
아니, 지금 메인탱이 안 나왔잖아. 원딜이 나와야 되는데, 저게 마지막 자리?
와, 씨발.
와.
뭔데? 어, 뭐야 이거?
어, 이거는 오히려 마이너스 아닐까? <laughs>
원래 뭐랄까?
조합 왜 이래 이거?
카레가 나으려나, 지금?
유카리가 맞지.
마리사? 유카리?
많이 사면은 힘싸움 제대로 해줄 거고, 해준 거고.
마리사는 어, 유카리
근데 우리 poking이 없어서 아 이거 유카리로 힘들걸?
아니면 모두 고려 사나이.
不穏な気配が します。
<laughs> 모두 고려.
오케이.
静粛に、うん、 一緒に戦おう。
카레가 나을 듯?
음, 하고 싶은 게? 난 모르겠다 이제.
아니다.
救済をもたらす。青い鳥よ。ふっ
마리사를 빼자.
はっ。
나주로 나줘 마리사. 내가 캐리할게.
꺼져. <laughs> 꺼져.
내가 할래. 아이고 마리사 존나 재밌어 보여.
<laughs>
지금 조합 이렇게 나오니까 재밌어 보이지.
마리사 존나 재밌어 보여.
まあ、これも仕事のうちだよ。
줘봐.
もうすぐ 退勤時間 だ。
아, 그냥 유카리에서 씨발, 그냥.
まとめてこい。
내가 쓸걸. 이러면 템토가 진짜?
줘봐. 안 돼.
時間の無駄だな。
이런 꿀잼 같은 경기를. 아,
や
어.
그거를 왜 이렇게 들락날락해?
그니까 계속 들락날락해.
응? 인터넷. 이놈의 핸드폰 테더링으로 하고 있는 거라. 개똥 같은 인터넷이요.
어, 코야.
근데 만약에 저게 딜토면은, 폭격 싸우면은 우리가 질 거야.
아.
근데 이거 마리사도 힘들긴 하다, 싸우기.
놔주지.
딜이 너무 부족하긴 해.
근데 이거 상대가 나만 조져버리면은 이거 아 근데 이러면 스와코보다 다른 게 더 좋지 않나? <laughs> 아닌가?
아, 저 좋은 픽이, 좋은 픽이 에바긴 해. 좋은.
왜, 왜, 좋은, 왜 픽해, 저거? 탱커 둘 나왔잖아.
어, 야 뭐야, 야 신가 좋으냐 씨알. <laughs>
게임 시작하네.
이렇게.
<laughs> 야, 딜토, 딜토. 오야, 야, 근데 뭐야 저거? 성검 미코 뭐야, 성검 미코. <laughs> 뭐야, 이 판 좀 어지러운데, 이 판? 이 판 뭔데? 야, 탱미코야, 탱미코. 탱미코는 뭐야?
야, 저기. 어! <laughs> 오.
아, 근데 이거 풀 안 써도 되겠지?
<laughs> 뒤져.
네. 아, 야, 근데 상대 탱커 저거 그냥 체급으로 밀어버리는데?
最初 の愛が永遠に人々と共にありますように。
야, 저 씨.
와,
어,
야, 이 판, 야, 오히려 흑뢰 같은 거 해야겠는데?
와, 존내 맛있어 보인다, 하나같이.
이상하네. 내 한 발 더 있다는 거? <laughs> 아심 없네. 시야가 없다.
야, 평타, 아.
섞어주고 싶긴 한데, 평타를.
ここにいたのね。
평타 제가 맞아야 돼, 근데.
よしよし、いい子いい子。
포킹.
아!
근데 사토리 더블유 이쿠한테 박을 때, 이쿠 왜 Q 안 박냐? 사토리한테? <laughs>
나는 그랬던데.
아, 저 쿠마마 어플이네, 또.
아, 아,
아, 까비. 빠르긴 하다. 자극제라. 시야가 없,
어, 어, 풀 있나 본데? 어, 뭐야.
아.
풀 없나? 풀 아까 빠졌나?
이거 한번 스킬 아끼자.
모르겠네. 레전드.
입구 잡겠노. 어?
아, 이거 맞다?
아, 씨발. 저 탱커 새끼들. <laughs> 체크볼 밀어붙이.
아, 이거 더블유 찍을 걸 그랬다. 이거 받아.
여러분들이 탱커를 원하시길래 탱커 세 명을 뽑아드렸습니다.
씨발. 이렇게 많이 탱커 필요 없어. 브루스 하나 넣으라고, 그냥.
ここにいたのね。
<laughs> 브루스 하나 넣으라고.
よ しよし、いい子いい子。
아, 나 그냥 뒤에 짜져 있을게. 그냥.
몰랑이, 아, 몰랑이 몰랑하시구나.
왜?
응? 칼번 하려고,
네가 뭐 부르고 블루드 가면 롤이겠지 뭐.
음, 칼번 할 거야 물어보려고.
아야. 요즘 롤 안 함. 재미가 없어.
오케이, 오케이.
뭐야.
하루나 바보.
문덕이 프사 존나 약해, 약해 프사 같아.
아이고, 저 잘못 썼다. 마우스 날라갔다.
아, 물면 나 스킬.
뭐라는지 못 들었어.
어, 니 프사 존나 약, 약한 프사 같다고.
아닌데.
아.
그렇다.
그래, 그럴 수 있지.
와, 근데 단단해.
最初の愛、永遠に人々と共にありますように。
인정이 빠르다.
아니, 토토 가오비. 이거 왜 인정 안 해줘?
뭐.
인정 안 해도 돼.
아이고.
페프로가 바보 뭉치더라.
오, 크다.
저는 칼바람 붙을래요?
어!
안 함?
딴 다리 하는데.
지금 한 인터넷이 막갔어.
아무도 못 봤겠지?
아,
선이 끊어, 끊어져가지고.
저
까비 까비
핸드폰 테더눈으로 보고 있는
뭐, 벽, 벽을 갈린 거야, 새끼야? <laughs>
<laughs>
까비 까비.
아니, 씨발, 뭔데? 아니, 나,
ここにいたのね。
벽풀 뭔데, 씨발.
よしよ し、いい
아, 개추.
허접이.
子いい子。
근데, 씨.
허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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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접,
어, 벽풀 되게 오랜만에 쓴다. 아, 벽풀 써본 적이 없어, 거기, 나 진짜.
허접, 허접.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있어, 있어.
헤어져.
기억을 못할 뿐이야.
응? 아니야, 아니야, 써본 적 없어.
헤어져, 헤어져.
야, 했으면은 내 기억을 해.
아니야, 있어, 있어. 아니, 아니, 아니.
이러네.
아, 참.
이러네.
뭐야, 이거.
이러네.
야, 토끼 티 빠지는 거 보소.
ここ にいたのね。よしよし、いい子いい子。
어, 뭐야, 풀 빠졌어, 상대. 뭐야, 이 새끼는. 미쳤나, 이 새끼가. <laughs>
야, 내 존내 단단하긴 하다, 씨발.
아니,
단단하기만. <laughs> 너네들이 다 들어.
이게 맞아?
이거는 체력을 하나 주자.
상대가 우리 딜러 자르면 끝나. <laughs>
아, 잘린, 야, 이 조합이 잘린 당한당이 더 이상한 거 아니? 와.
아이고, 이거 넘겨, 넘겨주지.
당할 수도 있지. 시야, 시야 제대로 안 보고.
아, 누가 내 건 걸어, 씨발. 누구야? 난 아니고.
와.
난 안.
나니.
아, 씨발, 누구야?
어, 걸렸다.
좋아, 토끼다.
아, 어, 저거 누구야? 저거, 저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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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더라?
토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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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끼.
아니야.
토끼?
와, 이걸 이렇게 풀어? 미친놈이?
뭐야, 이제 접속하면 되는 거야.
아이, 복마해.
あ、
봉 없어 여기.
ここにいた のね。
아니 복마가 나냐? 이래가지고. <laughs>
응.
よしよし、いい子いい子。
아 복마 <laughs> 그만!
아, 봉마 또 너야?
복마 <laughs> 그만 끌어.
아, 근데 이거 좀 심하다.
아! 에이.
레콘술.
하이 차이나. <laughs> 씨알. 차이나 차이나. 이건 차이나다.
こ こにい たの ね。
아 씨발 존나 아파. 뭐야 뭐야 퓨아나 맞았는데 체력이.
よしよし、いい子いい子。
어 뭐야 이거. 어 야 뭐야. 뿌야 안 써. 아 응? 야 뭐냐? 부시 부시 안 봤어? <laughs> 아니 부시 부시에 있는데? 무코가? 아니 아무 탱커 탱커가 세 마리 있는데.
내가 했잖아. 시 안 봐서 진도 죽는다고. 시 안 봐서.
아니 탱크
아, 일로 뭐, 아,
탱커가 세 마리 있는데 뭐냐 이거? <laughs>
안 되겠다. 내가, 내가 옆에 있어주지.
뭘 옆에 있어서 이도 없으면서.
ここにいたのね。よし よ
옆에만
이코 어디 갔어?
し、いい
아 저기 있네.
있어주지.
子いい子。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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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오야 존나 아파. 오 씨발. 오야 씨발.
와,
<laughs> 야 어플 어, 어플 Q 존나 세.
아, 뭐한데. 아,
던짐.
탱커들이 쓸모가 없네.
아,
아 어플 Q 너무 세.
아,
음.
아, 진짜.
아 뭐함?
아, 진짜 뭐야?
아 뭐함?
아, 내가 대체 찍어야겠다.
아 안되겠다. 나 그냥 선이속 찍고 가야겠다 그냥.
이거 개구리만 안 잘려주면 될 것 같은데?
그니까.
<laughs>
이거 개구리가 문제 아님? 이 정도면? 아,
아 어플 Q 왜 이렇게 쌤? 어플 Q 너무 쌤. 아, 야, 받아 먹을게 나는. 아 몰라. 아 나 여기 숟가락 할게 숟가락.
아이고.
W, 어.
오 뭐야.
<laughs>
<laughs> 어 와.
씨발, 크리 맞았어. 개건데.
<laughs> 야 저거 성검 미코야 성검 미코.
<laughs>
<laughs> 아 뭐해 조나. 왜 쫄아?
ここにいたのね。
아
よしよし、いい子いい。
와, 수학 안 봐준다. 진짜. 딜러 자꾸 유기하네.
씨발, 이렇게 하는데 나보고 하라고?
아,
어? 어? 그, 그 들어가면은.
죽어야지.
오, 야, 호응, 호응 못하는데?
아, 역장 지렸는데. <laughs>
W 없어.
호응 못해! 아, 씨발!
<laughs> 아이, 스킨 찍어줘야지. 너만 보고 있는데. 아,
게임에 답이 안 보이는데?
야, 이거 진짜 유카리, 유카리를 했어야 됐냐? <laughs>
게임에 답이 안 보이는데? 차라리 투원딜을 해라, 투원딜을.
아, 마리사나 줬어야지.
아, 씨.
아니, 근데, 막, 앞, 앞, 뒤, 옆으로 다 오니까 답이 없어.
ここにい たのね。
음.
よしよし、いい子いい。
들러붙네가 너무 많아요.
오는 것도 오는 건데 한 명은 지켜주고 있어야지. 셋 다 막 비비로 가면은 딜러는 누가 지켜?
무슨 소리예요? 저 비비로 오지 않았어요.
아니 아니야, 비비로 가 너. 보고 있는데 자꾸.
오! 꺼져, 개새끼들아! 이쿠 왜 이렇게 빠름? 에이, 개새끼.
뭐야, 아직도 안 죽었냐?
오.
개구리?
호, 캐, 뭐.
뭐, 뭐 아직도 안 죽었어 너? 거꾸로 다 빼네.
어, 뭐야?
안 되겠다. 그거부터
개구리
아, 그냥 나 서이속,
찍어야겠다.
새끼, 씨발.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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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서이속 찍고 그냥 도망간다, 나 그냥. 나 치고 도망간다, 그냥.
개구리 어그로만 존나 크, 그리고 킬을 못 먹네, 저거.
어, 어.
<laughs>
아니 잘 살았는데? 어, 뭐지, 혼자서 저기 자꾸 하길래 죽으러 가나 싶었는데.
나 사이속이야, 이제. 야, 구 라운드 사이속.
어, 근데 스이카가 왜 절로 가냐? 야, 앞에 있지, 스이카.
음.
그냥, 그냥 물어버리면은 바로 궁인데? 빡빡인데?
뭐 하세요, 씨발.
아니 왜 잘 싸우다 또 싸우러 안 가네? 뭐지? 궁 떴잖아. 박아야지 한번.
우리 좋은 할 줄 아는 애 맞나? 좀 이상한데, 스탯이.
아니?
모르, 얘, 쟤는 안, 못한 애가 맞다.
最初の愛が永遠に人々と共にありますように。
뒤진데?
어, 어,
이코 보지 그냥. 오우.
오.
토끼 죽였네. 이코 볼 줄 알았는데.
야, 뭐지, 모코까지 한번 쫙 끌고 했는데. 위에는 세 명이었거든, 일찍서도.
음.
<coughs> 열한 시 갔다, 열한 시.
그, 떴을 때 비, 가서 비비면 되는 거.
열한 시간 실드가? 열한 시간 실드가? 열한 시 실드네.
믿고 보였다. 야. 아, 어플만 어떻게 해주면 되는데. 어플이 문제야.
그거 말사복 해봐. 사거리 찔러 눌러야지 뭐.
뭐야.
아이고.
어? 에, 이거
딜로 찍어야 될 줄 몰랐다.
죽을 체력이 아니었는데. 이거 위에 한 명 고립되네. 잡으면, 아, 잠깐만. 오, 그 가면 뒤진다.
오.
아, 늦었다.
ここにいたのね。
어플 마나 없거든? 어플 마나 없어서 되는데?
よしよし、いい子いい。
어, 몰래기야.
아, 씨발.
아, 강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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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클. 에이, 이 존나 강클 중.
어. 어. <laughs>
<laughs> 아, 이 새끼야. 잡았다, 그래도. <laughs> 나 잡았다.
이쿠 노플.
아, 플레스네 저 새끼. 아,
<laughs>
야, 나, 나 이속 다 찍었다.
근데 나는 잡았다는 거지. <laughs>
아, 나 이속 다 찍었다, 씨발. 야, 우리 좋은 쿠 감독 하고 있는데? 뭐냐, 이? 대체 왜 이래, 이거. 야, 야, 어? 이쿠 어딨니?
그 벽을 조심하라.
무섭다.
이거 밑에 있는 거 아니야?
아래 있네.
아래에 있네. 어?
<laughs> 이제 맘?
쟤 뭐? 자, 공수교대다.
어? 스킬 빠졌으면은 들어가게 해야 되는데.
안 되는데, 우리 조원이 이미 걸레짝이 됐는데요.
뭐야, 이거. 조은이 걸레짝이 됐어.
야, 왜 내가 너 옆에 너 옆에 있어야 되냐? 내 피카 너 옆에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
누구나?
아, 야, 자꾸, 아, 렉건 좀, 씨.
아, 그, 니가 내 옆으로 오는 거 아니야?
ここにいた のね。
<laughs>
뭔가?
よし
그래.
나 그냥 돌려서 각 보는 중인데.
よし、 いい子 いい子。
야, 너 일로 와.
아, 씨발, 뭔
진짜 존나
어.
렉이야, 이거.
심하게.
아, 좀. 아, 야, 씨발, 어플 못 잡았어. 아.
<laughs> 근데 발차기를 이상한 데서 하는데?
어, 뭐야, 잘못 눌렀어. 아, 씨발. <laughs> 예?
어?
最初の愛が永遠に人々と共にあ りま すように。
나 안 감. 나 체력 없어. 아, 씨발, 렉 존나 심해.
아, 이건 치자, 이거 치자. 가볍다. 저 새끼만 잡고.
뒤져, 이 새끼야.
구 번인가? 구 번이네.
응? 응? 응?
이 구십삼이네? 어, 뭐야, 뭐, 뭐야, 저건 왜 일로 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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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우리 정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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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
아니, 정면을 버린, 버, 어,
<laughs>
어, 야, 어차피 뒤돌았어.
어, 일로 왔어.
<laughs>
ここにいたのね。
야, 걱정 마. 어차피 뒤돌았어.
よしよし、いい子いい子。
개웃기네.
뭐야, 이 새끼야. <coughs> 어. <coughs> 아.
나는 분명 궁을 이쿠한테 맞췄는데 옆에 있는 <laughs> 존나 바닥하던 앨리스가 저거 어플이 디지.
음.
아, 너,
最初の愛が人々と共にあ りますように。
<coughs> 어. 아, 갑자기, 아, 비염.
아이고, 잘못 썼다. 난 별도 안 됐대?
토끼 딸, 토끼 잡을 수 있음.
쿨이 살짝
토끼 잡았어.
이, 이공 잘못 썼다.
뭐야, 이거. 아, 코야.
이공 썼으면 딱 죽을 각이었는데.
아야.
最初の愛永遠に時と共にありますように。
네.
<laughs>
어?
아이고. 아주 비싸운데 쓰지 말자.
응. 이쪽, 이쪽. 이쪽에 있어.
궁 없어.
ここにいたのね。よし よし、いい 子いい子。
이미 궁으로 미코를 잘랐어. 어, 어, 빠이! 이 미친놈아! <laughs> 이제 이러고 나가네, 미친놈이.
뭐야?
아, 게임이.
이제 이제 렉 아니 아, 아까 그 하도 뭐라 하니까 이제 여기서부터 렉. 의도된 렉이야?
ここにいたのね。よしよし、いい子いい子。
미코 실드 뚫린다. 안 뚫리네?
있네.
아니, 저 새끼들 그 뭐지, 돈 존나 먹어서 그런 거 아니야? <laughs> 돈 먹어서 갑자기 입구, 그 뭐지, 체력바 달라졌는데? <laughs> 야, 나 뒤에 삼천육백 썼어, 국달각으로.
아우, 배불러.
<laughs>
뭐야, 왜 세 명 나갔냐?
그 렉건 걸던 애가 나갔어.
몰라?
음. 무난하게 져야지 재밌는데. 아우, 배불러.
어딨지?
구성이 바뀐 거 아니야?
ここにいたのね。 よし よし、いい子いい子。
여기 있을 확률도 있겠다. 알고 보니, 알고 보니 우리 집에 있는 거 아니?
자자라 드래곤볼 여기 있다.
진짜 있네?
진짜네.
요정이냐?
씨. 밴 너 뭐냐? 어떻게 알았냐?
아, 딱 느낌 그렇지 않아?
아, 진짜 밴.
<laughs>
뭐냐, 왜 이 대 이셨냐? 돈 많이 먹었잖아, 저쪽에. 에휴, 재미없어서 저 스킬 날리는 거 봐라. 에휴, 막 쓰는 거 봐라.
어?
에휴, 그냥 죽는 거 봐라.
<laughs>
진짜 게임 대충 하네.
네.
너 끝까지 해주래.
근데 나.